저희 회장님이 몇 달 동안 일을 하시면서 일을 해보니까 어떤 문제점이나 좀 국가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근자에 주변국들이 역사 왜곡을 시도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일본은 과거사를 부정하고 만행을 지금 자행하고 이런 때에 우리 유관순 열사와 같은 애국 열사들을 우리가 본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금년도부터 새로 나오는 고등학교 국사교과서 8종 중에 4개, 금성, 미래연, 천재교육, 두산동아 등 4개 출판사에서는 3.1운동사를 다루면서 유관순 열사 이름 석자도 넣질 않았습니다. 유관순 열사가 이와 같이 모든 국민들이 정말 숭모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지난번 5만원권 집회 초상을 모집할 때 신사임당과 치열하게 경합했을 만큼 유관순 열사는 모든 국민들이 정말 사랑하고 숭모하는 그런 분입니다. 그런 분을 역사를 가리키면서 빼놓고 한다는 것은 마치 삼국 통일에 있어서 김유신 장군을 빼고 또 임진왜란 역사를 가리키면서 이순신 장군을 빼놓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관순 열사는 개인의 고유명사가 아닙니다. 유관순 그때 3.1운동 때 전국에서 1500회 이상 만세운동이 일어났는데 그 주동자들을 다 일일이 열거할 수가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름이 바로 유관순입니다. 또 부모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사살되시고 옥고를 치르다가 순국하셨습니다. 그 많은 분들을 대표하는 이름이 바로 유관순입니다. 당시 200만 동포가 그 만세운동에 참여를 했고 2천만 동포가 마음으로 동참했습니다. 그분들을 다 대표하는 이름이 바로 유관순인데 이 유관순 열사 이름 석자를 빼고 3.1운동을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친다면 이건 큰 결함된 역사교육이 될 겁니다. 이런 것은 반드시 시정이 돼서 내년부터는 모든 교과서에서 3.1운동과 관련해서 유관순 열사에 관한 것을 꼭 우리 후학들이 배우고 본받도록 해야 할 겁니다.